자, 그 다음에 사백오십삼 쪽 펴주시기 바랍니다. 자, 십이 번 문제죠. 자, 강등과 정직의 징계 처분을 받으면 처분 집행의 종료일로부터 십팔 개월 동안 승진 및 승급이 제한된다. 그것은 맞죠? 자, 이것은 승진 임용 제한 기간에 관한 부분입니다. 승진 임용 제한 기간에서 우리가 바로 자, 정직과 그리고 <clears throat> 자, 강등과 정직이죠. 강등, 정직, 감봉, 견책에서 자, 강등과 정직은 십팔 개월, 감봉은 십이 개월, 그리고 견책은 육 개월이 되겠죠. 자, 그런 면에서 이 부분은 맞습니다. 자, 이것은 징계 집행, 징계 집행이 끝난 날부터 기산해서 이때 십팔 개월입니다. 그래서 십이 번은 오, 십삼 번은 자, 감봉은 자, 일 개월 이상 삼 개월 이하의 기간 직무에는 종사나 보수의 삼분의 일을 감하며 처분 집행의 종료일부터 십이 개월 동안 승진 및 승급이 제한된다. 맞죠? 감봉의 경우는 이때 우리가 바로 십이 개월 기간 동안 승진 승급이 제한됩니다. 자, 강등과 정직은 십팔 개월간 승진 승급이 제한되죠. 그래서 십삼 번은 맞습니다. 십사 번. 자, 금품의 향수수, 공급의 횡령, 유용으로 인해서 강등, 정직, 감봉, 견책 등의 징계처분을 받은 경우 승진 및 승급 제한기간이 삼 개월씩 가산된다. 틀렸죠? 자, 금품 수수 등, 향수수 등, 여든 금전, 물품, 부동산, 자, 향을 수수했다. 그런 것이라든가 각종 공금이죠. 예산, 기금, 보조금, 국고, 국고금. 이때 우리가 구, 국유재산 같은 공금을 횡령, 배임, 유용했다. 자, 이런 것에서 승진용 제한기간이 얼마 가산되냐? 플러스 육 개월이 가산되죠. 그래서 삼 개월 틀렸습니다. 그래서 육 개월이 가산되는 쪽으로 자, 법 개정이 이루어졌죠. 작년에 법 개정이 이루어졌습니다. 십사 번은 X, 십오 번. 소방 중감 이상의 소방공무원에 대한 징계 의결은 국가공무원법에 따라 국무총리 소속으로 설치된 징계위원회에서 한다. 맞죠? 중앙징계위원회는 소방중감 이상 소방공무원에 대한 징계 의결, 징계 부과금 부과사건에 대한 의결을 담당합니다.